자, 오늘은 구글 클라우드 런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구글 Colab에서 Streamlit 어플리케이션을 아주 간단하게 작성을 했고, 이것을 이제 GitHub에 push를 할 예정이고, push한 GitHub의 내용을 Cloud Run하고 연동을 해서 Cloud Run으로 컨테이너화된 서비스를 한번 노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treamlit으로 만든 web app을 지금 간단하게 구글 Colab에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고요. 필요한 라이브러리는 이제 Streamlit과 local tunnel. Local tunnel은 일단은 구글 Colab에서 테스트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Cloud Run에서 사용할 건 아니고요. 일단 local에서 잘 수행이 되는지 확인하고, 그것을 일단은 GitHub에 소스와 requirements, 그 다음에 Docker 파일 3개를 올려서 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Hello World라고 간단하게 타이틀로 설정했고, body도 그냥 간단하게 두 줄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현재 섹션은 local tunnel의 패스워드를 넣기 위해서 노출된 IP를 알아내는 명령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노출된 IP를 가지고 local tunnel로 같이 구동을 했을 때 위에서 알아낸 IP를 공개된 URL에다 넣어주면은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구글 Colab에서 웹페이지를 띄워서 테스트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테스트가 끝나면은 이 부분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글 클라우드 런에서는 바로 서비스를 할 거기 때문에 local tunnel로 proxy를 잡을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Docker 파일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GitHub에 올려놓고, 이 Docker 파일의 내용은 Python 3.9 기준으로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app.py, 그 다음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명세한 requirement 텍스트 파일들을 기반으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Streamlit으로 구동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그리고 GitHub에 repository를 하나 생성해서 우리가 방금 만든 Python 파일하고 requirement Docker 파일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create project를 클릭을 하고요. 여기서 repository name은 뭐 자유롭게 설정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Cloud Run test라고 이제 이름을 대충 지었고요. 예, description도 뭐 대충 했고 일단은 repository는 이제 private으로 놓겠습니다. 예. 그리고 create repository 예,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라이센스는 아직 뭐 정한 바가 없고요. 일단은 나머지 다 디폴트 옵션을 놓고 create repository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방금 만들었던 소스 파일들을 올려야겠죠. 자, 소스 파일 올리기 위해서 일단은 create new file 클릭하고요. 그냥 바로 그냥 파일이 몇 개 안 되니까 GitHub 웹사이트를 통해서 그냥 바로 그냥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Docker 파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Streamlit은 뭐 버전을 명시하지 않고 일단은 해도 될 것 같고요. Streamlit이라고 이렇게 놓고 이름은 뭐 requirements.txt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requirements.txt. 예, 그리고 저장하면 되겠죠. 예. 그리고 create new file 한 번 더 클릭을 해서 이번엔 Docker 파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ocker 파일 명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Python 3.11로 맞춰놨고요. 예, requirement install하고 포트 8080으로 일단은 서버를 띄우도록 명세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Docker 파일로 해서 저장을 하고요. 자, 저장하고 app.py, app.python 파일 준비하기 위해서 아래와 같이 이렇게 기존에 테스트했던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app.py라는 파일을 새로 생성해서 갖다 붙여놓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네 줄이죠. 예, commit change 누르고요. 예, 저장.
구글 클라우드 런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구글 클라우드 런. 그래서 이제 구글 클라우드 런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클라우드 런 무료로 사용하고 클릭해 볼게요. 예, 저는 이게 없었는데 신기하네. 무조건 바로 돈 내는 게 나온데. 예. 대한민국으로 국가가 돼 있어야 되고 서비스 약관. 예.
회사명 누르면 개인 또 있어요.
어, 개인 있어요? 예. 주소 네덜란드인가? 일단 넘어가 볼게요. 고객 정보 입력 다. 예. AI 솔루션 아니고 예. 웹 뭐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관리형 가상머신 웹사이트 호스팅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예. 자, 그럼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예. 여기는 이제 별거 없네요. 여기 보면 컨테이너 배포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컨테이너 배포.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는 여기서 했잖아요. 그죠? 이게 제일 쉽고 제일 빠르고, 예. 저장소에서 뭔가 변경이 되면 자동적으로 지속적 배포를 해줍니다. 편하죠? 예, 요 클릭. 그 다음에 중요한 거 cloud build로 설정해야지 제가 알기로는 예, 이게 그 파이프라인이 연결돼요. 그래서 cloud build로 설정. 예. 이렇게 해야지 연결돼요. GitHub으로 할 거고, 그죠? GitHub. 그죠? 저장소는 아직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이거 로그인을 해야 돼요. 잠깐만요. 현재 인증되지 않았대. 이거를 인증을 눌러줘야 돼요. 여기서 인증을 눌러주면은 GitHub에서 뭐가 떠요. 계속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허용하겠냐? GitHub에서 구글 클라우드 Build를 허용하겠냐? 당연히 yes죠. 예. 그리고 저장소에 요게 설치되어 있지 않대요. 그냥 요거 설치하면 돼요. 눌러줄게요. 그냥. 그럼 얘가 변화를 감지해서 그다음부터는 GitHub에 변경이 일어나면은 자동으로 다시 build해서 Cloud Run에 연결합니다. 자, 이 저장소는 아까 Cloud Run 테스트였죠. 체크해주고, 예, 다음. 자, 그리고 이제 예, main branch로만 얘가 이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위에서 메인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죠? 다른 branch면은 자동 build가 안 되고. 자, 그리고 이제 Docker 파일 여기 있는 거 아까 대소문자 정확히 입력했죠. 이렇게. 그죠? 예. 자, Docker 파일로 갑니다. 그래서 저장하고요. 그럼 됐어요. 얘가 이제 이렇게 연결됐고, 예, 수정할 일 없고 그냥 넘어가면 되고, 밑에서 보고요. 중요한 건 이제 region을 선택해야 되는데, Asia North East 3가 한국인데 서울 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도메인 mapping이 지원이 안 돼요, 아직. 그래서 도쿄, 예. Asia North East 1, 도쿄랍니다. 예. 다른 데도 뭐 됐는지 모르겠어요. 싱가포르 이런 데도 제가 알기로 싱가포르도 될 거예요. 근데 예, 잘 모르지만 그냥 하겠다. 자, 공개 액세스 허용. 자, 결제는 요청 기반. 그죠? 요청 기반. 예. 서비스 확장. 최소는 이 cold start를 주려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얘가 0이면은 아무도 안 쓰면은 거의 Docker가 안 떠 있어요. 컨테이너가. 그럼 누가 요청 왔을 때 그때부터 띄우려고 그러면 느리겠죠. 그죠? 사용자 짜증내겠죠. 이렇게 느려 이러겠죠. 그래서 하나는 무조건 띄워놓는다. 그 다음에 최대 개수는 뭐 3개를 해도 되고 4개를 해도 되고 뭐 2개를 해도 마음대로 해도 돼요. 예. 아니면 내 때에 따라서 수동 확장하겠다 그래도 돼요. 근데 일단은 3개만 해놓겠습니다. 밑에 이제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만들기 클릭. 서비스 생성 완료됐고 구글 Build Trigger로 지금 연결하고 있고 지금 보겠습니다. 그냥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 안 돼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이게 끝까지 다 뜰 때까지 기다리고 만약에 이제 완성됐다 그러면 이 URL로 아까 우리가 봤던 예, 페이지가 어이, 어이, 이런 이런 이거 IAM 설정해야 되는데 또는 자동으로 안 해주네. 자, 그러면 구글 클라우드에서 여기 보면은 IAM 관리자로 있습니다. 자, 어떻게 클릭했냐면은 여기 더보기, 좌측 상단 더보기 클릭하면은 IAM이라고 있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IAM에서 IAM 여기서 뭔가 빠진 거라고 얘기하네요. 저는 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 네. 그리고 이제 얘 지금 이 계정인데 지금 이 계정 돌리는 건데, 그죠? 이거 체크하고 수정 하고 검색해 볼게요. 이렇게 클라우드 런 관리자 있네요. 클라우드 런 관리자 이렇게 선택하고요. 다른 역할 추가. 그 다음에 서비스 계정 사용자, 서비스 계정 사용자 있네요. 예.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예. 저장. 자, 됐고요. IAM은 됐고 다시 클라우드 런으로 좀 돌아볼게요. 클라우드 런이 야, 이거 어딨더라? 위에서 또 찍고 클라우드 런 즐겨찾기 해놔야 되는데 그건 아닌데 클라우드 런 있잖아요. 여기 고정핀 클릭해서 좀 찾기 쉽게 해놓을게요. 클라우드 런. 그리고 위로 이렇게 오죠. 핀 꽂아놨으니까. 자, 서비스 다시 와볼게요. 다시 와볼게요. 이거 클릭해보고 자, 이거를 새 버전 수정 및 배포 다시 해볼게요. 예. 위에 이제 연필 있었잖아요. 그죠? 그냥 배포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냥 다시 배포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다시 잡으려고 할 거예요. 예. 됐네요. 그리고 이 페이지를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로컬에서 확인한 것처럼. 자, 그러면 이제 도메인 매핑을 해야 되는데, 예. 도메인 매핑 한번 눌러볼게요. 왼쪽에. 자, 도메인이 없잖아요. 그죠? 도메인 이제 매핑하면 돼요. 매핑 추가 한번 눌러볼게요. 매핑 추가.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우리가 이제 Northeast 1, 요게 우리의 region이잖아요. 그죠? 내가 여러 개 있으면 여러 개 뜨는데 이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만 뜰 거고, 도메인 선택은 이거 눌러줘야 돼요. Verify new domain. 예. 이렇게 넣어요. 여러분도 여러분 도메인 그냥 넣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여기서는 fail이 날 거예요. 왜냐면 DNS record라는 걸 넣어줘야지 얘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넣으면 얘가 확인 못해. 예. 그래서 여러분 도메인 이름을 여기다 넣어요. 저는 이제 메리메리인데 예를 들면 그래서 여기서 계속 눌러요. 계속이라는 버튼을 클릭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 도메인 확인이 진행 중입니다. 그죠? 진행 중이잖아요. 아직 내가 뭘 넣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서치 콘솔에서 안내를 한번 검토를 해보래요. 그래서 서치 콘솔에서 확인하세요라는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그럼 새로운 페이지가 열려요. 그러니까 여기서 뭘 어떻게 하라고 가이드를 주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에 내 도메인을 넣어요. 메리 com 계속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냐면은 레코드 유형을 txt로 넣고 뭘 추가하래요. 이걸 추가하래. 도메인 공급업체, 저 같은 가비아잖아요. 여러분은 뭐 고대디일 수도 있고 다른 걸 수도 있어요. 들어가서 요 레코드를 넣어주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 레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제 가비아 가서 여기서 레코드 수정행을 들어가요. 들어가서 레코드 추가. 유형은 텍스트, txt로 넣고 값 위치를 아까 복사한 거를 붙여넣고요. 예. 그리고 얘는 뭐지? 얘는 골뱅이 같은데? 예, 골뱅이. 그 다음에 TTL은 보통 600에서 3600인데 그냥 냅두고요. 그냥 확인 누를게요. 그리고 저장 눌러요. 간단하죠? 예, 저장. 그러면은 이게 도메인 name 서버끼리 배포를 해요. 서로 막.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서 아까 띄운 데서 여기서 제가 확인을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도메인 name 서버를 통해서 이런 값들이 이 도메인에 전파가 돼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확인돼 있으면은 뭐예요? 해당 도메인이 내 거인 걸 얘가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걸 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도메인 name 서버 막 둘러요. 확인됐죠. 그죠? 네, 완료. 그러면은 이제 구글 서치 콘솔에서는 일단 구글 측에서는 아, 이 도메인이 아, 이 개발자 거구나 라고 확인이 된 거고 다시 이전 페이지 돌아가서 확인된 도메인을 확인 단계로 이동하고 닫기 누를게요. 확인 단계로 이동하고 닫기. 한 번 더 매핑 추가해 볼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하고 확인된 도메인, 그렇죠? 아, 다시 띄워야겠구나. 확인된 도메인이 이제는 하나 들어온 거예요. 메리메리.com. 여러분에도 여러분 도메인이 뜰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verify new domain에서 지금 하나 추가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위 도메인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 예를 들어 뭐 hello 이렇게 쳐도 돼요. 그러면 이 하위 도메인에 대해서 또 DNS 레코드에 넣어주면 돼. 예를 들어 뭐라고 할까? 테스트 이렇게 테스트로 하고 싶어요. test.merymary.com. 그래서 이제 계속 눌러요. 예. 그러면 테스트라고 시작하는 거에 대해도 얘가 인지하게끔 별칭을 아까 DNS 레코드 화면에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뭐라고 넣어요? 이름은 테스트고 유형은 CNAM이고 데이터 이렇게 넣으래요. 일단 요거 복사할게요. 요거 복사한 다음에 아까 그 화면인가? 여기도 있구나. 예, 띄워놨었구나. 여기 레코드 수정 들어가서 레코드에 아까 뭐였죠? 이게 CNAM이었죠? CNAME. 그 다음에 테스트라고 이렇게 쓰고, 그죠? 아까 복사한 거 이렇게 붙여놓고 확인.
그죠? cname test.merrymerry.com이니까 이제 테스트 누른 거죠. 자, 저장. 세팅 완료. 간단하죠? 예. 그리고 완료. 눌러주면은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뺑글뺑글 돌아요, 얘가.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볼게요, 우측에. 예, 뺑글뺑글 돌고 있죠, 이쪽에. 요거는 시간이 좀 걸려요. 보고서 같은 거 이제 보시면은 몇 시간만 지나면 얘가 떠요. 보고서가 얼마 썼는지. 예. 지금은 아직 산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얘를 봤을 때, 과금이 좀 될 것 같다. 내가 원하지 않는 비용이 나올 것 같다. 그러면 끄세요. 예. 끄시면 돼요. 예. 끌 거면은 여기 서비스 가서 프로젝트가 지금 제가 하나가 있잖아요. 프로젝트 여러 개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제 이름은 이제 My First Project라고 지금 임시로 돼 있는데, 이거 이제 그냥 막 했는데, 이거 여러 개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럼 땡 하고 끝나죠. 예. 자, 여기까지 일단은 해서 오늘 마치기로 하고요. 저는 일단 계속 이거 켜놓을게요. 예, 켜놓고 언제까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